나간 게 참 좋아.
좋아요?
응.
저 간에 저,
케이블카 타러 간 게 좋지요.
응? 응?
케이블카 타러 올라가니까 좋지요.
응.
응.
예.
오!
저 손 잡아라.
두 분 얼마 만에 타보시는 거예요?
5년 만에.
어. 안 무서우세요?
안 무섭다. 나는 유리가 없는 줄 알고 요 디딤 빠질까 싶어가 아까.
아, <laughs> 그래서 바로 못 타신 거예요?
응.
하무 유리인 줄 몰랐거든.
그래서 천천히 타셨구나.
응. 이게 유리가 요거만 발로 디디면 푹 밑으로 빠지비긴가 싶어가.
응.
그래 못 탔다 아이가. 겁이 나가.
저기
할배 무섭나?
무서운 거보다도
할배 무섭나?
그리 무섭진 않아도 겁났지. <laughs> 사람이 얼마나 안 타봤을 기다 이거. 사람이 얼마나 안 타봤을 기다 이거. 요 사람이 떠요. 뭐야 뭔다 저 두 마리 오네. 여기서 뛰어도 요 옆에 요 있네.
아, 고기 크다.
저 바다 용이다, 용.
날래다. 용이 한 마리 있네, 저.
바다 용이. 요 고기 많다.
고기 많아요?
응.
고기 새끼들.
야, 요. <laughs>
어떠세요?
수족관, 이게 수족관이다. 수족관. 수족관이 거기 수족관.
횟집 수족관 아니고?
또 수족관, 고기 구경.
그 고기 여행도 다 가봤고,
고기 구경 언제 갔노? 안 간대. 거짓말 치지 마.
2층에 그거 있대.
이제 그 수족관 아니다. 이제 그거는 횟집 수족관이고.
몰라, 큰거 아닌가.
횟집 수족관 거의 수족관인 줄 알아. 참나 못 산다. 이 양반은 횟집 수족관 그긴 줄 알고. 오본게 여는 수족관이 이 만들어가 이거 겁내요.
아, 그거 아니다요.
수족관이 헤엄을 치고. 아, 요 또 배 있다.
응.
가오리 봐라, 가오리.
거울이야.
가오리 크다.
갈람.
저 위에 저거 보이세요?
응.
저거? 새래요, 새. 새요. 저기 새가 엄청 커요.
어.
크네.
보이세요?
응.
이제 몸띠 건지는 게.
안 움직이는데? 여기, 여기, 여기.
이야, 요 좋다.
이거 오늘 너무 이쁜데요, 여기?
야, 좋다.
여기 사진 찍어드릴게요. 사진 찍어드릴게요.
예.
하나, 둘, 셋.
어이, 삼촌 이리 잘해놨 줄라 몰랐네.
예.
참 잘해놨다.
와, 간다.
와, 빠르다.
마지막.
빠르다. 전신이 바다다. 아따, 바다도 넓다.
바다가 느려요?
넓어.
넓다.
넓다. 전신이 바다네.
수족관이 마음에 드셨어요, 어머니?
응. 수족관이 참 좋더라. 그 수족관 때문에 깅하러 많이 오겠더라.
어.
사람들 많이 타네요.
응, 많이 타더라고. 오늘 사람들이 엄청 탄다.
옛날에 아버님이랑 여행 많이 다니셨어요?
많이 못 돼 있다.
세계 올라나.
많이 못 돼 있다.
왜요?
뭐 일이 바쁘고 맨날 일한다고 뭐. 오늘 날씨가 좋았대.
그러니까요.
날씨 좋다.
출출하세요?
어?
출출하세요?
응.
밥 먹으러 갈까요?
응. 가자. 아구찜으로.
아, 예, 어디서?
할배 더 가자.
우와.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아구찜 잡수세요.
아버님 드세요.
내 조금만 먹게. 응.
또 지금 시킬까요?
자.
어머니 밥 드실 거예요?
됐다, 됐다, 됐다.
어?
밥.
이거 먹어보고. 먹어보고. 먹어라, 너.
저 밥 지금 하나 시키려고. 하나 더 달랄까요?
밥? 밥 두 그릇 먹으세요.
사장님, 저희 밥 두 공기 주세요. 동치미 맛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줘요. 어우, 뜨거워. 아이고. 감사합니다. 아구찜은 콩나물이 제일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.
이게 안 나오지?
아, 전화가 왔나? 뭐 이 박스를 이거 여와니?
어머니.
어?
미더덕. 미더덕. 접시 왜 이리 안 오나?
미더덕 요 있네.
이 앞치마로 들어가 있어. 또 옷에 묻을라.
괜찮아.
예? 빨라보면 그것도 괜찮다. 할아버지도 드릴까? 요 뭉치 너무.
내가 그뭐 괜찮습니다.
아, 예, 괜찮아.
예.
아버님이 맛이 집니까?
맛있네.
아버님은 왜 아구 안 드세요? 가스 때문에 그런가?
이거 없어 안 먹지.
아버님 아구.
뭐, 그래,
또 던졌어?
그래도 안 갔으면 코로나 때문에 내가 코로나로 못 만난다고 요양해서 전화 왔더라.
아니, 여기도 내가. 저기 생선 많아요.
내보고 며느리 시키다 장면은 맹기고 사춘기.
어머니 뼈 여기다 버리세요.
뭐?
뼈.
빼가지.
웬만한 사람은 결혼해.
꿀색이 그래 오랜만에 할머니한테 오면 지금
저는
더 시켰어. 나 더 먹고 싶어.
내 먹었다 밥도 먹.
아버님, 밥 더 드릴까요?
밥 더 줄까 그네.
이거 밥 내는 한 그릇 먹었다 이거.
참네.
이거 내일
무심 됐지 뭐.
어머니 이거 저거 내일 드실 거예요, 아버님?
입술이 밥 붙었네.
응, 응.
입술이에. 입술이 닦아야. 이 맛있게 드셨나요?
응?
이 맛있게 잡쌌느냐고.
어, 맛있게 먹었다. <laughs>
어머니도 맛있으세요?
응.
잘 드시니까 좋다.
어머니는 고기가 좋아요? 생선이 좋아요?
나는 아코가 제일 좋더라.
아구?
아코 이거. 아코가 제일 좋아. 아코.
밥 먹어.
참. 아이고,
뭐 커피 드릴까 예?
뭐 드릴 거예요?
커피 한 잔 드릴게 예
내가
아버님
할아버지.
불뻔했네.
커피!
하나 주세요.
예, 됐어요.
안 잡수면도 한다 들수나.
요.
아니, 아버님 커피, 커피.
에이.
커피.
커피 좋아하세요?
귀가 좀 안 좋으세요.
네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예.
11시 반에 예약을 하게. 전에는 성에 있을 때는 내가 아침에 새벽에 가야 9시 반, 2시간 전에 필요 나고 가까이 댕겨는 우리 새벽 시간인데 요새는 성형이가 성형이
엄마, 이거 집에서 찍은 건 아니야? 네 메모리 카드?
네, 저거 타고 싶다. 저거 타면 재미나겠는데.
뭐 재미나, 뭐, 저기 뭐 아들 장난감 날라오고 사는 게.
그럼 타지 말까?
저리 올라가자. 응?
간대요, 어머니.
응.
예. 저 있네.
할배! 재미난다.
어머니!
와.
마차 타니까 공주님 같아요.
<laughs> 공주님 같아.
네.
손 흔는 게 애매를 하네. <laughs>
어머니, 삼천포 왜 이렇게 좋아요?
어? 삼천포 참 좋네. 삼천포가 원래부터 좋았다. 삼천포가 이 놀 데가 많고 원래부터 삼천포가 좋아.
오,
삼천포가 참 좋다.
여행 오기도 좋고.
어. 여행 오기도 좋고
재밌으셨어요?
재미있었다. 근데 놀러 오면 이런 것도 한번 타보고 그래야지 뭐.
아버님 안 타셔서?
어. 이런데 뭐 안 오면 이런 거 탈 수 있나?
그러니까요.
와, 와시면 타봐야. 재미있게 놀다 가야지.